할렐루야. 네, 여러분 지난 한 주일 동안 어떻게 보내셨나요? 잘 보냈어요? 우리 찬식이는 이제 이번 돌아오는 주 시험이라서 열심히 공부하면서 보냈겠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각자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삶의 예배드리는 그런 자녀들 되길 축복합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 짠! 영어예요. 저 정도 영어는 우리 다 알 수 있죠? 응? 우리 이런 중일들은 영어 초등학교 때 안 배웠나요? 배웠지? 저 정도는 알 수 있죠? 저게 무슨 말이지? 어? 지혜야, 저게 무슨 말일까요? 응? Who is Jesus? 어? 어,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누구실까요? 어? 예수님은 누구세요? <laughs> 네, 여러분, 어, 지연아, 내가 나도 잘 모르겠는데 왜 예수님이 누구냐고 나한테 물어봐. 그치? 내가 나도 잘 모르겠는데, 그치? 네. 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어? 우리가 믿는 그 존재가 누구신지 알아야 우리의 정체성이 대체 내가 누구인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하기 전에 먼저 대체 예수님, 하나님은 누구세요? 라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알아야 내가 누구인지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 이제 마태복음, 우리가 구약 신약을 성경에는 그쵸? 옛날 약속이 있고 새로운 약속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 시월 달은 이제 새로운 약속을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듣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약속을 하셨는지, 어떤 약속을 하셨을까요? 네, 다. 그래서 이번 달부터는 우리가 새로운 약을 먹게 됩니다. 자, 우리가 저번 주에 외웠던 말씀이에요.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함께 외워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아멘. 네, 우리가 조금 전에도 찬양 주의 자비가 내려와 하면서 뛰어놀았죠? 네, 우리가 무게 잡을 필요가 없어요. 다윗이 얘기하죠. 왕이었던 다윗조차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 무게 잡지 않고 내가 이렇게 춤추는데, 여러분 하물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무게를 잡겠습니까? 아니면 사람 앞에서 무게를 잡겠습니까? 우리가 사람 앞에서 무게를 잡는다면 그것도 또한 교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마음껏 표현할 수 있고 그런 우린 존재들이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 좀 전에도 막 찬양도 하고 선생님도 오전에 찬양을 하면서 막 손도 높이 올리고, 네, 꼭 뛰어노는 것만 찬양이 아니고 내 손을 번쩍 하나님께 들어서 하나님을 높입니다. 이렇게 내 마음을 표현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서 뛰어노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감정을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표출할 수 있어야 돼요. 그렇죠?
네, 무게 잡지 말고. 자, 이번 주 말씀입니다. 이번 주는 자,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네, 우리에게 암송하라고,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니까 암송하라고 하는 거죠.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이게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자, 좀 전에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성경에는 구약과 신약이 있는데, 구약, 하나님께서 예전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그 약속, 그 약속에 처음 시작하는 성경이 뭐였죠? 응? 처음 성경하는 성경이 뭐였어요? 처음, 구약의 처음, 뭘까요? 뭔가 시작을 하려면 뭐 기원이 있어야 되잖아. 어? 뭘까? 주야, 몰라. 어? 뭐 처음 시작이 뭔지 우리 배웠는데, 자, 찬영아 뭘까요? 구약의 제일 처음 시작하는 말씀은? 맞습니다. 창세기. 창세기. 창세기가 영어로 하면 제네시스예요. 어디서 많이 듣던 단어? 어디서 많이 들었지? 제네시스. 맞아. 제네시스. 그 자동차가 바로 창세기, 창조, 창조의 기원을 얘기하는 그 제네시스예요. 맞아요. 그거예요. 자, 신약에서는 그 처음이 바로 이 마태복음으로 시작합니다. 신약의 처음 성경은 마태복음이에요. 마태복음. 자, 우리 마태복음이 어떻게 시작을 하는지 우리가 말씀을 듣고 영상으로 한번 듣고 가겠습니다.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네, 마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네.
우리 찬식이 뭐 하는 거야? 교회, 어? 공부하는 거야? 어, 맞아요. 교회에서 공부하니까 공부가 너무 잘 되지. 귀 쏙쏙 들어가, 머리에 쏙쏙 들어가지. 맞아요. 잘하고 있어요. <laughs> 네. 네. 우리 처음 시작이 마태복음의 신약의 처음 시작의 첫 구절이 바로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어? 우리가 구약에서 배웠죠? 아브라함도 배웠고, 어? 다윗도, 다윗은 우리가 어, 진짜 작년에 배워서 우리 못 배운 친구들도 있겠다. 그래요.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일 장 일 절에서. 자, 여기서 아브라함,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가장 처음 만든 인류가 아브라함이었어요. 지연아, 가장 처음 만든 사람이 누구였지? 응? 누구였지? 응. 아담과 어, 하와라는 그런 사람을 만드셨는데 지금 여기서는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요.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이라고 아브라함을 택해서 이스라엘의 조상으로 삼으신 거예요. 그 아브라함부터 지금 시작을 하는 거예요. 믿음의 계보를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일 장 일 절부터 계속 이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하면서 계속 누가 누굴 낳고 누가 누굴 낳고 이렇게 되는데, 자, 여기서 얘기하는 계보, 계보라는 말이 우리가 흔히 이 헬라어를 이때 사용하던 말이 헬라어인데 우리가 지금 잘 알고 있는 영어로 바꾸잖아요. 이 계보라는 말이 영어로 했을 때 Bible Genesis입니다. Bible Genesis. 자, Genesis는 좀 전에 뭐라고 그랬지? 어, 창세기, 이 세상을 만든 창조의 시작, 창조의 기록, 그게 창세기인데 바이블, 말씀, 말씀의 시작이 바로 지금 이 마태복음이라는 거야. 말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이라고 얘기합니다. 왜? 왜 말씀이라고 얘기할까요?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알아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 어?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지 못해서 말씀으로 이 세상에 보내신 인간의 몸을 입고 그 말씀을 알아듣도록 우리의 말로 전하라고 보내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거야. 그래서 예수님을 말씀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의 그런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알아듣지 못해. 우리는 너무나 부족한 존재, 연약한 존재, 어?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알아듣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하고 똑같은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예수님을 보내서 직접 말씀하시게 한 거야. 그래서 말씀의 시작, 말씀의 제네시스, 그게 바로 이 마태복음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뭔 말인지. 어? 뭔 말인지 알겠어. 그치? 자, 그래서 그 뒤에는 계속 누가 누굴 낳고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렇게 낳다고 계속 나오고요. 사십이 명의 이름이 거론되고 난 나중에 마흔두 번째로 바로 예수님이 나시니라 라고 나옵니다. 자, 그 후에 예수님의 인간의 육신의 부모가 있죠? 누구예요? 이 육신의 부모가 누구야? 예수님의 육신의 부모. 응? 저기 나와 있네요. 요셉과 마리아. 요셉과 마리아라는 그 육신의 부모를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게 되는 거예요. 그 요셉의 아버지 야곱은 아브라함의 아들 야곱이 아니에요. 그렇죠? 동명이인입니다. 흔했던 이름이니까. 자, 그 야곱의 아들 요셉을 통해서 그 밑에 계보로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이 나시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태어났는지에 대해서 아까 우리가 영상 이 분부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떻게 오셨냐면, 자, 아브라, 그 요셉과 마리아가 결혼해갖고 둘이 그렇게 해서 낳은 아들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 말씀 우리 다 같이 중요한 말씀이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자, 잉태라는 말은 쉽게 임신했다는 말이에요. 임신. 어? 임신했다는 말이야. 잉, 잉태가. 자, 성령으로 임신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남자가 여자가 결혼해서 하룻밤을 같이 자서 그렇게 해서 임신이 된 거라고 하는 게 지금 아니죠. 여러분, 아니죠. 어, 말도 안 돼. 그쵸? 우리 인간의 상식으로 이게 말이 돼요? 성령으로 잉태했다는데 말이 돼? 말이 안 되니까 중요한 거예요. 말이 안 되니까. 그쵸? 말이 되고 남자가 여자 결혼해서 애 낳대. 이거 뭐가 중요해? 그, 그 일상인데. 그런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지금 성경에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요해요. 자, 성령으로 임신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자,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생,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그쵸? 어? 남자 여자가 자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어? 아기를 낳아요. 그치? 말도 안 되지? 그치, 지연아? 하지만 우리 인간은 말이 안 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은 가능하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거죠. 똑같은 사람 이렇게 부족하고 맨날 죄만 짓고 이런 인간 같으면 뭐하러 믿어 우리가. 그쵸? 네, 성령으로 임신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그의 남편 요셉은, 자, 마리아에게 남편으로 택한, 지금 예수님의 어떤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데 어떤 그런 도움도 주지 않은 육신의 아버지지만 어쨌든 자, 아버지입니다. 자, 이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의로운 사람이래. 자, 왜 의로운 사람이라고 얘기하냐면, 자, 봐요. 지금 마리아가 임신을 했어. 근데 둘이 아직 동침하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지금 내가 약혼한 여자가 임신을 한 거야. 그럼 여러분 어떡하겠어요? 네? 어? 어떻게 할 거야?
그쵸? 헤어질 거지? 근데 이 시대에는 만약에 결혼도 안 한 여자가 임신을 했잖아. 돌 맞아 죽을 일이에요. 돌 맞아 죽을 일. 돌에 맞아 죽어. 어, 간음했다고. 그런 상황인데 지금 어때? 요셉이라는 사람이 내 여자가, 내가 약혼한 여자가 지금 임신을 했는데 내가 일 년 동안 지금 임신, 이 약혼 기간을 가져. 이스라엘은 결혼하기 전에 의무적으로 일 년 동안의 약혼 기간을 갖는데 이 약혼 기간은 이 이스라엘에서는 결혼하고 똑같은 효력이 있었어요. 굉장히 구속력이 있는 기간이었던 거야. 그래서 이때라도 이 여자가 만약에 간음을 했다면 돌 맞아 죽을 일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임신했다는 걸 알면서도 그걸 드러내서 이 여자의 허물을 드러내서 돌 맞아 죽게 하거나 이 여자를 지금 비난하거나 하지 않고 어떻게 한대요? 가만히 끊고자 하여. 그냥 조용히 그래 끊고자 해요. 요셉을 의로운 사람이라고 얘기하는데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지금 내 그 여자에 대해서 비난하거나 정죄하거나 이 여자를 진짜 허물을 막 드러내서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정죄받지 않게 하고 나는 그냥 조용히 끊어내려고 했어요. 어, 그 사실을 알고. 근데 그날 밤 잠을 자는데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자, 이렇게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이 얘기를 해주기 전까지 요셉도 우리하고 똑같은 생각을 가졌겠죠. 마리아가 어디 가서 딴짓했는 줄 알았을 거야. 그치? 그게 사람의 어? 정당한 생각이에요. 그랬는데 주의 사자가 꿈에 나타나서 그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그러면 받아들일 수 있을까 없을까? 응? 우리 지연이라면 받아들일 수 있을까 없을까? 응? 어때요? 꿈에 천사가 나타나갖고 주의 사자가 천사예요. 천사가 나타나서 이 지금 마리아는 나쁜 짓을 한 게 아니야. 성령으로 하나님께서 잉태, 임신하게 하신 거야 라고 얘기하면 받아들여질까? 그래도 안 받아들여질까? 네. 그런데 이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이 의로운 사람은 믿음도 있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있었던 사람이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듣습니다. 왜? 하나님의 사자가, 하나님의 천사가 나와서 나에게 얘기한 거니까. 그래서 천사가 그를 어? 아들을 낳을 테니까, 성령으로 임신해서 아들을 낳을 테니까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러면서 우리가 아까 좀 전에 요절로 외웠던 말씀이죠. 뭐라고? 예수님이 어떤 사람이라고? 자, 어떤 사람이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그들의 죄에서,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그렇게 천사가 얘기해 주는 거예요. 요셉에게. 자, 예수님이 어떤 존재? 우리를 구원할 존재, 죄인들을 구원할 그런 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런데 자, 이 말씀이, 이 말씀을 하면서 그래요. 사자가 옛부터 선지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고 얘기합니다. 옛날, 지금 그냥 뜬금없이 딱 보낸 게 아니고, 어? 지금 한 사백 년 동안, 구약이 끝나고 한 사백 년 동안에 한 침묵기가 있었어요. 선지자를 보내지 않은 침묵기가. 그러다 갑자기 뜬금없이 어, 얘네들 구원해야겠네? 하고 하나님이 딱 예수님을 보낸 게 아니신 거야. 자, 그걸 알 수 있는 게 구약에는 이 예수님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시는 말씀이 계속 나와요. 네, 왜 안 넘어가지? 네, 네. 자, 이거는 지금 마태복음 아니고요. 이사야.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시기 전 칠백 년 전 사람입니다. 칠백 년 전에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이사야라는 구약의 선지자예요. 선지자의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지금 뭐라 그래요? 칠백 년 전에 이사야한테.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자녀들의 모습을 계속 보고 이들을 구원하기 위한 계획을 계속 세우고 계셨어요. 그래서 갑자기 딱 보낸 게 아니야. 구원해야지. 아, 우리 자녀들 이렇게 죽어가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구원해야지. 그리고 그 계획을 미리 전부터 몇천 년 전부터 계속 갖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선지자로서 더 이상 이들이 듣지 않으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을, 독생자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천사가 그대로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 요셉한테. 자, 이 말씀은 마태복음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똑같이 그 말, 이사야에서 했던 말씀을 똑같이 인용합니다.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또 읽어볼게요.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자, 그의 이름이 예수인데 그의 이름의 뜻을 풀이했을 때 임마누엘이라는 거예요. 자, 임마누엘 별표해놨죠? 어, 정말 너무나 중요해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말씀이에요. 그러면 성경 퀴즈에도 당연히 나오겠죠. 자, 임마누엘의 뜻이 뭐라고?
하나님이 지연이와 함께 계신대. 어? 하나님이 지혜와 함께 계시고 우리 시은이하고도 함께 계시고 승규하고도 환희하고도 우리 찬영이, 찬식이, 주한이까지 여기 있는 선생님한테까지도 함께 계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님의 이름의 뜻입니다. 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게 바로 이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그리고 교회 문 밖을 딱 나가서 이제 찬식이는 학원으로 갈 것이고 집으로 가고 그러는데 그때도 집에 갔다고 해서 그때 하나님이 안 계시냐? 아니야. 그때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겁니다. 그렇죠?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에요. 근데 우리가 지식적으로만 알고 있고 이거 실감을 못해. 그게 바로 우리들의 문제입니다. 결국 그래서 요셉은 그 말을 믿고 어? 마리아를 데리고 와서 아들을 낳을 때까지, 예수님을 낳을 때까지 동침하지 않고 아들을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하고 일 장이 끝납니다. 네, 마태복음이 그렇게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는데 그 이유가 뭐라고? 응? 우리 죄인들을 어떻게 하시려고? 땡땡 하시려고. 어떻게 하시려고? 구원하시려고. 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존재예요. 그거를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그걸 잊고 살아. 그치? 몸만 나가면은 그냥, 그냥 내가 내 힘으로 사는 줄 알아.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구원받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존재입니다. 그렇죠? 네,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 자, 그래서 오늘 지금 이 시간에는 자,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라고 이렇게 간증하기 위해서 간증자가 이 자리에 설 거예요. 자, 다음 십일월 달은 우리 학생 일반에서 할 거고요. 자, 오늘은 자, 청년반, 우리 청년반 선생님께서 여러분에게 예, 아, 하나님의 일을 같이 동역하는 귀한 선생님의 새로운 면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소름 끼치게 막 천장이 무너지는데 그때 언니가 함께 해줬다는 이 하나님의 준비하심이 정말 막 소름 끼칠 정도로 놀랐습니다. 네, 여러분 그 찬양, 우리가 예수 늘 함께 계시네 그 찬양하면서 우리 주님께 예물 드리고 그냥 간단하게 기도하겠습니다. 거기 네, 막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 찬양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가 느끼면서 찬양하기 원합니다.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우리 잠깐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주님, 이 배움이 우리의 머리에만 남아있지 않고 우리가 가슴으로 느끼게 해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외롭고 힘든 일들 만날 때 그래, 그래도 지금 이 순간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그 사실을 깨닫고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묵상으로 한번 기도해 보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